여보세요?
네, 무슨 일이에요?
형님, 저 큰일 났습니다. 여기 요 집 이사, 어제 제가 이사했잖아요.
네.
그리고 오늘 처음으로 방송을 했는데 시끄럽다고 전화 왔는데요?
네. 진짜요? 어디서요? 위에서요? 아래서요?
위에서요. 이러면 또 이사 가야 되거든요.
케이 수원규님.
아.
근데 제가 막 이렇게 소리도 지르지도 않았거든요. 그 4m에 3m가 그러면 요거는 한 가격이가 어떻게 될까요?
예. 만약에 그 공사한다 그러면은 한 150에서 아마 많이 들어가면 한 200 들어갈걸요, 아마.
윗벽만 했을 때요?
예.
그러면 만약에 또 위에 했는데 또 밑집에서 뭐라 그러면 또 밑에도 또 뭐 150에서 200이고 난리가 났네요. 어떡하냐 이거. 존나 울린다고. 그러니까 형들 일단 여기가 막 울리잖아. 울리면 소리가 위로 간다는 거잖아. 맞죠? 아니 나 커튼도 달았는데 왜 울리는 거야? 아, 진짜 개열받을라 그런다 진짜. 아. 나도 이 집 살면서 윗집 아랫집 쿵쿵거리는 소리도 한 번도 못 들어봤어요. 근데 계열받는 것도 뭔지 알아요? 내 밥 이렇게 싸놨잖아요? 지 밥 이래요. 예, 밥 바꿔 먹어요. 그 밥 때문에 빡쳐. 밥이요? 아니 왜 저를 돼지 취급하는 거죠? 저 두 배예요 이거. 만약에 내가 이게 위에 공사를 했는데 안 된다 그러면 저는 무엇을 할 것이냐? 빌라 이사갑니다. 이거는 저 아파트 못 살겠어요. 예. 아파트 못 살겠고 독채 빌라 같은 거 있잖아요. 예. 그런데 알아보니까 월세가 500, 600, 800, 1000만원 이렇게 하더라고요. 텐트에서 방송하세요. 열의가 받네요. 네. 와, 진짜 멘탈 나갈 것 같아 진짜. 어떡하냐 진짜. 근데 이거 예를 들어서 내가 계속 시끄럽게 하잖아요? 그러면 윗집에서 결국 내가 K인 걸 안다? 새벽에 맨날 지 혼자 떠들어. 친구한테. 아니 나 뭐 맨날 혼자서 말해. 좀 이상한 애 사나봐. 뭐 방송이나 이런 거 하는 사람 아니야? 어? 그런가? 그래서 이제 윗집에서 이 바닥에 귀대고 방금 감사합니다 했어. 방송을 하나씩 다 봐. 결국 알게 된다니까요. 나 이때까지 방음 때문에 문제 있을 때 모든 사람들이 내가 K인 걸 나중에 다 알았어.
찾았다 요노무세키 아랫집 이사온 매미새키가 너구나.
개웃긴다 진짜로다가. 뭐가 웃긴데요? 저는 개심각하거든요. 마음 같아서 진짜 포항 가서 방송하고 싶다. 진짜 포항 가서 맨날 소리 지면서 하고 싶다. 그러니까 내 방에서 야 이 개새끼야 그래도 우리 엄마 아빠 방이 안 들려요.
아, 물론 제가 방금 어머니 아버지한테 욕한 건 아닙니다. 포항집 갈래? 씨발. 그럼 포항집 가면 니 개고생한대. 왠지나? 형이 딱 방송만 키잖아? 밥 사러 가야 돼.
그러니까 형이, 네, 형, 딱 3일만 계속 이 상태로 해보고 계속 민원이 들어온다 하면 이제 제가 3일 뒤에 연락드리겠습니다.
오케이, 그 형님한테. 아, 그래도 문자 하나 남겨놔.
예.
3일만 좀 약간 형이 톤 다운 해가지고.
먹방을 사버리자.
네가 좀 사도. 와, 진짜 멘탈 찢어질 것 같다 진짜.